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아침에 낚싯배를 탔는데요. 자, 날씨가 안 좋아서 성과 없이 철수를 하였고요. 아, 내려오는 길에 어, 백도항을 잠깐 들렀습니다. 자, 먼 산에는 아직도 눈이 녹지 않았습니다. 이번 네, 꽃샘추위가 지나가면 이제 봄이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내려오면서 백도항을 들렀습니다. 작년에 여기에 이면수가 나왔었는데요. 올해는 아직 이 꽃샘 쪽에는 이면수 소식이 없습니다. 자, 그래도 혹시나 하고 또 여러분들 중에서는 또 궁금해 하시는 분이 예, 계실 것 같아서요. 아, 한번 방파제를 살짝 예, 넘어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도는 높지 않은데요. 파도, 예, 파도는 좀 잔잔한 편인데요. 날씨가 무척 추웠습니다. 바다에 나가니까 예, 바람이 많이 불고요. 어, 파도에 빗물이, 아, 바닷물이 날려서 배 바닥을 덮쳐서 예, 바닥이 막 얼고 그러는 정도였습니다. 자, 백도항에는 예, 아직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시네요. 자, 가면서 문암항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문, 문암항입니다. 문암항이고요. 자, 금방 영상은 저기 백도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쪽 동해 쪽으로는요, 예, 항구들이 뭐 일 킬로미터 안에 뭐 하나씩 있는 곳도 있고요. 어, 아니면 또 같은 항구에 두 개, 두 개 항구가 같이 있는 곳도 있고요. 자, 그리고 한 오 킬로미터 이내는 네, 무조건 항구가 하나씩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부산까지 내려가면 아마도 한 수백 개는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에, 저기 보이는 또 항구가 하나 있습니다. 영상 마무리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암항은요, 자, 기암괴석들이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여기도 오호항하고 마찬가지로 사진 찍으러들 많이 오십니다. 자, 오늘 배를 타려고요. 아침 일찍 일어났더니 에, 하루가 무척 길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아홉 시 반쯤 됐는데요. 벌써 어, 한 열두 시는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소나무도 멋이 있고요. 자, 바위가 아주 멋이 있는 곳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와서 구경하시면요, 에, 뭐 실망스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예, 저번에도 이 문암항은, 예, 살펴드려 가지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예, 요 아래에 있는 항구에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예, 문암항 항구인데요. 예, 아주 조그만 항구입니다. 배도, 예, 몇 척 안 되고요. 아주 아름다운 항구입니다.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자, 방파제도, 에, 짜리방, 짜리몽땅 하고요. 아주 작은 항구입니다. 자, 이곳은 교암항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자, 여기도 항구가, 에, 무척 작습니다. 조그만 어촌마을인데, 자, 이 문암항하고 여기도, 에, 직선거리로는 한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가 안 됩니다. 자, 이 문암항, 문암항하고 이 교암항 사이에는 이렇게 백사장이 쭉 있는데요. 자, 물이 엄청 낮습니다. 여름에는 자, 어린 아이들하고 해수욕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바위들이 이렇게, 에, 밖을 감싸고 있어 갖고요. 에, 파도도 많이 치지 않고요. 물이 낮, 아주 낮고 좋습니다. 무, 에, 그리고 물이 엄청 깨끗합니다. 동해는 여기저기 다 깨끗하지만 이쪽에는 특히 오염물질이 많이 발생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주 청정지역입니다. 자, 방파제로 나와봤는데 밤새 파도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물이 젖은 부분은 얼어 있습니다. 자, 물이 드러난 지역에는 김도 이렇게 많이 바위에 붙어 있네요. 미역도 많이 붙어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사, 사월쯤 되면 미역을 딸 수 있는데요. 제가 작년에는 아야질에서 많이 땄습니다. 근데 올해도 많이 딸 예정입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